저희 하나래는 진영 지역에 사는 분들이 자발적으로 봉사단체를 결성을 한 거고요. 환경정화나 줍깅, 그리고 그래피티 니팅, 도시락 봉사, 다양한 활동들을 지금 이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저희가 4년째 줍깅을 이어오고 있는데 이런 줍깅을 하다 보니 고질적으로 해결되지 않은 이 담배꽁초 문제를 어떻게 하면 해결할 것인가 찾다 보니까 이런 프로그램을 먼저 시작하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다행히 이제 협조들이 잘 이루어져서 저희가 이번에 이런 프로젝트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쓰레기를 버리잖아요. 그럼 이런 미세 플라스틱이 우수관을 통해서 바다로 가요. 그리고 이 작은 미세 플라스틱을 먹은 플랑크톤을 다시 또 물고기가 먹겠죠. 그리고 이 물고기를 우리가 다시 이런 담배꽁초 필터에 있는 미세 플라스틱이 제일 문제거든요. 저희가 지금 우수관에 쓰레기를 버리지 말자는 이 활동을 하는 이유가 담배꽁초를 버리지 말자고 하는 그 내용이에요. 아, 그리고 이 고래 이름은 뭔지 아시죠? 우리나라 토종고래요. 맞습니다. 네, 이게 우리나라 토종고래를 살리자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어서 상갱이 캐릭터를 하게 되었고, 흙 없는 상태에서 깨끗한 상태에서 붙일 수 있도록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환경에 대해서 요즘 많이 생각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우수관에 대해서는 별로 생각을 못 하고 있었는데 지금 현재 우수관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의 상갱이가 어떻게 이제 우리가 지켜야 되는 동물인지 알게 되고, 아이들이 왜 여기를 청소해야 되는지 서로 이야기를 하면서 또 거기에 또 붙여보면서 깨끗해진 것 같아서 보람이 있었습니다.
앞으로 이게 잘 보존이 되고 더 좋은 파급 효과가 나타나면 좋을 것 같은데 그것은 이제 좀 더 지켜봐야 할 숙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서어지 공원을 이용하는 그 주민들과 그리고 여기 통학길을 이용하는 아이들에게 파란 상갱이를 만날 때마다 우수관은 쓰레기통이 아니다, 그런 생각의 씨앗이 심어지는 그런 효과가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앞으로도 하나래 활동을 통해서 이런 작업들을 계속해 간다면은 그 생각 씨앗들이 무럭무럭 자라나지 않을까 하는 그런 바람 가져봅니다.